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오늘은 따끈따끈한 최신 소식과 호재 말씀드리면서 전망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우선 시바이누 차트부터 좀 살펴볼게요. 최근 시바이누 가격은 지속된 하락세를 보인 끝에 현재 영 점 영일오 원 부근 지지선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구간은 과거에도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바닥 다지기가 이루어졌었던 구간이고 결과적으로 반등의 출발점이 되었던 구간이에요. 이번에도 투자자들이 이 구간을 지키기 위해서 매수에 나선다면 일시적인 하락 추세는 상당 부분 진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이 구간이 리스크 관리의 기준점이자 가장 이상적인 진입 시기가 될 수 있는 구간이고요. 이제 소식 말씀드릴 건데, 오늘 시바이누 핵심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의 공식 트위터에 칠월은 줄 에이아이라면서 앞으로의 발표를 기대해달라는 게시물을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밈코인은 재미와 커뮤니티 결속력을 무기로 성장해 왔었지만 실제적인 유틸리티에는 많은 의문이 제기되어 왔던 것이 현실이었죠. 그런데 이번엔 시바이누 팀이 칠월을 기점으로 에이아이라는 실질 기술을 본격적으로 접목한다는 계획을 내세우며 프로젝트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이 줄 에이아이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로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의 결합이 가져올 시너지인데요. 에이아이 도입은 토큰의 유틸리티를 극적으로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무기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동화된 디앱과 사용자 맞춤화, 그리고 데이터 분석, 혹은 시바이누만의 토큰 경제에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를 탑재를 하는 등 실사용 사례가 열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되면 단기적인 인기와 유행을 넘어 중장기적으로 실질적인 가치 창출이 가능하게 되죠. 기존 밈코인이 단발성 유행으로 끝난 경우가 많았다면 시바이누는 이 흐름을 깨고 유틸리티 코인으로 거듭날 잠재력이 커졌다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쿠사마 시토시의 발표는 단순한 로드맵 언급이 아닌 시장 심리를 직접적으로 자극할 수 있는 강한 내러티브를 만들어냈다는 점이에요. 코인 시장은 기술적 분석뿐 아니라 심리적 요인에 따라 큰 변동성을 보입니다. 이번 줄 에이아이 선언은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을 단숨에 다시 끌어올렸고 커뮤니티의 기대감 및 거래량 증가로 이어지고 있어요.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고 장기 투자자들을 더 큰 그림을 봐야 한다는 인식 전환이 일어날 여지도 있겠죠. 실제로 기사에서 언급된 기술적 지표들을 보면 강한 매도세를 의미하는 bear bull power가 점차 약화가 되고 있고 알에스아이 역시 저점권에서 상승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 모멘텀이 둔화되고 있고 투자 심리가 조금씩 완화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이고요. 만약 향후 발표되는 에이아이 업데이트의 구체적인 내용이 투자자 기대치에 상응하거나 초월을 한다면 중단기적으로 시바이누의 가격이 영 점 영일팔 원 정도에 있는 요 주요 저항 구간까지 다시 반등할 여력도 충분하다고 보고요. 반대로 에이아이 업데이트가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치거나 실제 성과로 이어지지가 않을 경우 다시 하락세로 전환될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는 없겠죠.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대감에 편승하기보다는 칠월 공식 발표 이후 실제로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의 방향성과 실현 가능성, 그리고 시장의 반응을 면밀히 체크할 필요가 있고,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천 개에서 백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기는 했지만 아직 시바이누의 가격이 저점이기 때문에 지급해드릴 수 있는 이벤트니까요. 이벤트 마감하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추가적으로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상주해 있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짚어드릴 수 있는 실시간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무료로 초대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뭐 유료 멤버십 가입 이런 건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는 마시고, 아무래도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게끔 말씀드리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긴박하게 새로운 뉴스가 나와서 차트가 흐름대로 안 가고 이탈을 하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아무리 빠르게 영상을 제작한다고 해도 바로바로 말씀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상치 못하게 시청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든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매도를 진행해야 할 때 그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바로바로 직접 저희가 이 단톡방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비공개 채널 초대와 앞서 말씀드린 시바이누 무료 지급까지 제공해 드릴 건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무료 지급과 함께 실시간 비공개 채널 초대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